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간의 마지막 글자인 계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라는 글자는 헤아리고 분별하다 라는 뜻에서 헤아릴 규라는 글자에서 따온 글자인데요. 새로운 어떤 생명을 키워내는 맑은 물의 기질, 그리고 사람이 식수로 먹을 수 있는 활수, 약수의 기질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예민하고 지혜롭다라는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는 게 계수입니다. 계수는 하늘에서는 구름을 의미해요. 먹구름. 그럼 이 먹구름은 어떤 그 비의 기운을 가득 머금고 있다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소나기를 내뿜을 수 있는 그런 힘도 가지고 있겠죠. 계수는 지혜가 뛰어나고요. 아이디어도 좋고요. 굉장히 예민하고 날카롭고, 그리고 단점으로 본다면 조금 까칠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지도자의 역할보다는 참모나 보좌관의 역할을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이 계수는요, 가만히 있다 갑자기 폭발할 수 있는 그런 힘도 있으니까 매사에 조용한 것 같은데도 굉장히 성정이 강하다, 강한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수가 각 천간을 만났을 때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계수가 갑목을 만나게 되면 할 일이 생긴 건데요. 나무를 키워주는 일이에요. 계수가 생명력 있는 나무를 키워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어떤 열매를 맺게 되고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어떤 기질을 발휘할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지식을 바깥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계수가 갑목을 만나게 되면 나의 할 일이 생긴다, 나의 재능과 지혜를 바깥으로 표출한다, 어떤 결과를 맞이한다, 진행시키고 있는 일에 대해서 결과를 볼 수 있다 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수가 을목을 만나게 되면 꽃을 피우는 것, 그리고 어떤 활동 무대를 넓히는 것, 나의 영역을 확보하는 것, 이런 식으로 자기의 재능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계수가 을목을 만났을 때는 봄, 여름에는 자기 역할을 다하고 어떤 결과를 볼 수 있겠지만 겨울이 됐을 때에는 썩 좋지 못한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으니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를 잘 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느 계절에 만났느냐를 잘 확인을 하셔야지 그 희기를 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수가 병화를 만나게 되면 어떤 생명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조력자를 만난 거예요. 도움을 받는 것이죠. 내가 물만 주고 있었는데 태양까지 비춰주면 꽃을 피웠다가 열매까지 맺을 수 있는 어떤 주변의 도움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현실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현실 감각이 발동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맞기 때문에 계수가 병화를 만나는 건 좋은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수가 정화를 만나게 되면 어떤 계절이, 이건 역시 중요한데요. 사오미월, 여름에 정화를 계수가 만난다면 자칫 잘못하면 건강을 해칠 수 있고요. 어떤 되던 일들이 무용지물이 돼버릴 수 있고요. 정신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느 계절에 정화를 만났느냐에 대해서 잘 살펴야 하고요. 정화가 계수를 만났을 때 좋은 것들은 정신적인 면들, 정신적으로 뭔가 연구를 한다든가 이런 면들에 대해서는 되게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 그거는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수가 무토를 만나게 되면 좋지 않은데요. 무기합이라는 무정지합으로 묶이게 돼요. 이렇게 묶이게 되면 서로 간의 본분을 잃어버리고 내 시야를 가려져 버리고 그리고 나의 위치에 대해서 잊어버리는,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잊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계수가 무토를 만났을 때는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무조건 뭔가에 휩쓸려 가지 않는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수가 기토를 만나게 되면 무토는 좀 답답함을 느꼈다면 기토는 어지러움이에요. 혼란스러움. 그래서 내 물이 맑은 물이었는데 어떤 티끌이 들어와서 흐려져 버렸고 그 안이 흐려져 있으니 앞이 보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보이지 않는, 그리고 생각이 복잡해지는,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계수가 기토를 만나는 거는 그닥 썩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계수가 기토는 이제 관이잖아요. 편관인데 좋은 역할을 해줄 때는 바란스가 잘 맞아서 어떤 균형이 잘 조화로워서 이렇게 제방 역할을 해줄 때, 다른 어떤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줬을 때는 참 좋은데, 기토는 일반적으로 이제 갑목도 합거해버리고 그리고 제방 역할을 하기엔 좀 약한 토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닥 이렇게 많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어요. 계수가 경금을 만나게 되면 경금 입장이나 계수 입장 이거 역시도 서로 간에 이렇게 균형이 맞지 않아요. 조화롭지 않아서 계수는 경금한테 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고요. 그리고 경금도 계수한테 계수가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면 경금 자체가 녹슬어 버린다든가 자기 역할을 잘 할 수 없는 이런 서로 이게 좀 자기의 어떤 욕심을 채워주지 못하는, 자기의 균형이 맞지 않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계수가 경금을 만나는 것도 썩 좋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계수가 임수를 만나게 되면요, 겁재잖아요. 자기 겁재 역할을 이제 아주 톡톡히 하는 게 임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임수의 큰 물이 와서 계수를 확 덮쳐버리면 맑은 모래 자체는 그냥 존재감이 상실해버리고 어찌 보면은 그냥 이게 좀 묻어져 버릴 수 있는, 아무리 소리 질러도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그런 형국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단 좋을 때는 사오미월에 병정화가 창궐할 때, 화의 기운이 치솟을 때, 이럴 때 이제 정화를 묶어준다든가 아니면 수기를 조절해준다든가 이럴 때에는 좋겠지만 그 외에는 그닥 썩 좋다라고 볼 수 없어요. 그리고 계수가 계수를 만나게 되면 이거 역시도 좋은 건 없는데요. 계수가 좋아하는 병화를 가려버리고요. 단, 조열할 때, 좀 수기가 서로 필요할 때, 이럴 때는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계수가 계수를 만나게 되면 음침해져요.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고, 한쪽으로 고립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럴 때는 일부러라도 사람들을 만나고 나가거나 아니면 밖으로 돌아다니거나 어떤 취미 활동이라든가 나를 위해서 좀 움직인다든가 뭐 음악을 크게 듣는다든가 이런 활동적인 면들을 좀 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계수는 절기에 따라서 해석이 많이 틀려지는데요. 여름철에는 물이 쓰임이 많지만 겨울철에는 얼어버려 있고 이렇기 때문에 또 그 희기도 잘 봐야 되고 또 화가 너무 조열하면은 물이 말라버리는 그런 형도 발생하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오행과 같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게 계수를 해석할 때의 모양입니다. 계수가 굉장히 예민한 글자예요. 오늘 그 천간 계수까지 다 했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육친, 십성, 십신에 대해서 할 거예요. 명리의 꽃이라고 불리는 육친, 십신, 십성 이런 것들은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나와의 어떤 관계, 내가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기질이 있는지, 어떤 대인 관계적을 맺고 있는지 이런 면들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씩 풀어나갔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